지금까지 민자사업이 가져온 문제가 뭐고 이것들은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는가, 이런 대안을 모색해야지, 현재의 이런 아주 심각한 문제점을 놔, 놔둔 채로 사업을 계속하겠다는 것은 이런 심각한 문제들을 끊임없이 더 확장하겠다는 것 다름 아니라고 보고요. 어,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리면 이제 아까 그 어이가 없었는데 그 기재부 강석 의원님께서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가장 큰 혜택은 이용자 아니냐. 아니죠. 가장 큰 봉이죠. 강, 예를 들면 이제 각 그 양재역에서 양재 시민의 숲까지 지하철 한정거장입니다. 아, 공공철도면 여기 천이백오십 원 내야 되는데 이천백오십 원 내고 있습니다. 왜? 단 한 가지 이유, 신분당선 민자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자사업자가 하는 민영화된 철도고요. 근데 이 신분당선이 강남에서 정자까지 일 단계 사업이 있었는데요. 이 단계 사업으로 이게 광교까지 연결됐습니다. 그러면 어, 일 단계 사업에서 이 단계 사업의 사업자가 또 달라요. 대주주는 두산이란 재벌이 갖고 있지만, 그래서 운영사가 다릅니다. 이건 산적들이 건무사 하나 설치하고 지나가는 사람들 돈 뺏는 거예요. 그 사업관에 구백 원을 또 받습니다. 네트워크, 이 철도는 네트워크 산업인데요. 네트워크의 가장 큰 중요한 특징은 균질성입니다. 근데 이 균질성이 계속 흔들리고 있는 거죠. 네트워크 그물입니다. 우리 시민사회를 지키는 아주 중요한 사회 안전망의 역할이죠. 공공교통, 의료, 교육. 근데 이런 것들의 민자사업이 침투함으로써 이 네트워크의 균질성, 우리가 아, 빠져 죽은 이 그늘을 받쳐줘야 되는데 서민들의 삶을 곳곳에 구멍을 내고 있는 건데요. 아까 그 이 뭐 운임 충분히 내릴 수 있겠다, 협상 과정에서 잘하겠다, 이렇게 국토부 서기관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지하철 구 호선 협상 과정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서울시 대표로 해서 협상, 아, 민자사업은 실시협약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민자사업을 할 사람과 아, 향후 요금을 어떻게 할 것이고 시설을 어떻게 할 것이고 이렇게 협상을 하는데, 이 서울시 협상 대표로 나섰던 사람이 예, 구 호선 측과 협상을 하죠. 근데 아, 협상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 년 있다가 이 사람이 서울시 그만두고 이 년 있다가 어디로 가냐? 지하철 구 호선 대표이사로 갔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그러면 이 사람은 서울 시민을 대, 대표해서 서민, 서울 시민의 이익을 위해서 일했겠습니까? 민자사업자의 이익을 위해서 일했겠습니까? 아, 일본의 뭐 운송수입의 삼십 퍼센트 이런 부대 수익이 있다. 한국도 이렇게 가야 된다. 근데 각국의 철도 역사, 문화 환경은 다릅니다. 아, 서울에서 가장, 그러니까 대한민국 가장 붐비는 역 서울역 하루 이용객 뭐 주변 유동인까지 삼십사만 명입니다. 신주쿠역 삼백사십만입니다. 여기 운송수입 엄청납니다. 근데 도쿄에 있는 이런 역들이 하루 이용객 백만이 넘는 역들이 거의 열다섯 개가 넘습니다.
근데 서울역만 해도 부대사업으로 수익을 구-, 얻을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뭐 만리동 이런 데서 서울역에 와서 밥 먹, 뭐 맛집 찾아서 밥 먹으러 오는 사람 없고요. 그 앞에 건너편 회사원들도 이용하지 않습니다. 근데 신주쿠역, 뭐 시부야역, 역, 도쿄역, 역을 중심으로 한 이런 것들이 오사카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충분히 부대사업을 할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지요. 독일역도, 아, 베를린 중앙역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환경과 다, 이런 조건이 다른데 여기 부대사업을 해서 민간에 수익을 주겠다. 그 부대사업 망하면 그럼 민간이 수익을 얻지 못하면, 그러니까 요금을 인하, 인하할 수 있다는 전제는 민간이 부대사업을 통해서 수익을 얻기 때문에 요금을 인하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전제가 애초부터 틀려버리면 그다음부터 어떻게 할 건데요? 어, 민자사업자 떠납니다. 의정부 견전처럼. 또 하나, 프랑스 역세권 개발 방식이 있습니다. 프랑스 역세권 개발은 프랑스, 그러니까 한국 같은 한국 철도공사, 프랑스 철도공사인 에스엔씨에프가 주도를 합니다. 그리고 십에서 십오 년에 걸쳐서 개발하고요. 그리고 그 수익은 어떻게 나누냐? 프랑스 철도공사랑 지자체가 같이 나눕니다. 그리고 그 수익금은 다시 철도에 재투자되죠. 근데 지금 국토부에서 어, 얘기하는 민자사업 활성화 방안에서 부대사업 수익권을 민자, 민간사업자에 주면 그 수익은 어디가 가냐면 여기 민자사업에 투자한 재벌사 그 투자자들한테 배당금으로 갑니다. 이 배당금으로 가면요, 법인세도 절감할 수 있는 어떤 일거양득의 기회가 되고요. 구호선에서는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세금을 편법으로 감면받은 사업, 사업도 있습니다. 결국은 어, 이, 이런 민자사업이 서민들의 주머니를 털어서 재벌이나 투자자들의 이익을 환원시키는 블랙홀의 역할을 하면서 서민들의 생활은 교통서비스 이용은 더 악화시키는 악순환을 낳는 구조를 갖고 있는데, 문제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어떠한 대안도 없이 이걸 계속 활성화하겠다. 그리고 그것이 공무원들의 역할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들으면 어, 저는 정말 아, 가슴이 아픕니다. 뭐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